1919년 4월 10일 밤, 만주, 연해주, 미국, 일본 등 국내외 각지에서 활동하던 독립운동가 29명이 중국 상해의 한 양옥집으로 모여들었다.
우리는 지난 3.1 혁명에서 독립선언서를 발표하며 조선이 독립국임을 선언하였습니다. 독립국에는 국가 이름과 정부가 있어야 하는 법. 이에 우리는 국호를 정하고 임시정부를 세우려 합니다. 이 모임의 명칭을 임시의정원으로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투표로 선출된 이동녕 의장이 회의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1회 임시의정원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세울 국가 이름을 무엇으로 할지 의견을 나누겠습니다. 의견이 있는 분은 제의해 주십시오.
신한민국을 동의합니다.
고려공화국은 어떻습니까?
조선공화국을 동의합니다.
또 다른 의견은 없습니까?
대한제국에서 대한이라는 이름을 가져오고 국민이 주인 되는 나라를 세우는 것이니 민국을 붙여 대한민국으로 하는 것이 어떻습니까? 찬성합니다.
제청합니다. 우리가 세우는 국가 이름은 대한민국으로 정하고 이를 연호로도 사용할 것을 선포합니다. 다음으로 관제를 편성하고 국무원을 선출하겠습니다. 행정부서는 내무부, 외무부, 법무부.
회의를 통해 정부 조직을 구성하고 정부 내각 구성원을 선발했다. 밤은 점점 깊어가고 회의는 밤새 이어졌다.
이제 이 나라의 헌법을 제정합시다.
임시 헌장의 초안을 준비해 왔습니다. 대한민국은 국민의 나라입니다. 대한민국의 인민은 남녀 귀천 빈부의 계급 없이 평등하고 자유롭게 살아갈 것임을 헌법에 명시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앞에 있는 임시헌장 초안을 다들 읽어보시고 각자 의견을 주십시오. 이것으로 임시헌장을 제정하겠습니다.
제1조 대한민국은 민주공화제로 함.
오늘부터 우리 국민이 대한민국의 주인입니다. 오늘 우리는 임시정부를 수립하고 나라의 이름을 정했으며 대한민국 헌법의 기틀을 다졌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자주 독립을 이뤄 한반도에 우뚝 서는 그날까지 힘을 합쳐 함께 나아갑시다.